수줍은 취미생활 공개. 일본에서 나오는 미니어처 시리즈 조립하기 훗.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 갸우.
얘는 리멘트 푸치샘플의 콤비니의 이거 뭘까?
이런 건 풀밭 아니면 의미 없어요. 소비 정당화시키기. 우선은 박스에 붙어있는 디오라마 먼저 만들어 볼게요. 갑자기 받침대 생성. 내신 설계를 위해 윗공간에 빈 박스를 고정시켜 놓았어요. 벽이 될 아이들도 오리고 자르고 접고 어쩌고 해서 짠 고정까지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저 오뎅바도 잘 접어다가 붙여줄게요.
이거 하나씩 나야 되지.
언박싱 들어갑니다. 첫 번째로는 요게 나왔어요.
이거는 이거예요.
오늘도 일이 피곤했다 라고 써있는 거 보니 퇴근 후 간맥스트인 듯.
삿포로
맥주 아니고 에스오피피아에 맥주 스티커 붙여주고 닭꼬치 봉투 또 오려줍니다. 거대한 인간 손으로 어케 저케 잘 접고 붙여서 완성. 리얼 닭꼬치 봉투를 그대로 재현해놨어요.
맛있게
미쳐 안 미쳐. 소금맛 닭꼬치 하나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요 한국식 반주 시리즈 하 미쳐 안 미쳐. 오늘은 한국풍으로 라고 써있어요. 미안니. 보이세요? 이 김치들.
그래서 거기 얘는 배추김치예요.
오이소박이랑 배추김치랑 깍두기 삼 종 세트임.
그리고 김치 이렇게 나왔어요.
포착한 김치통에 담아다가
김치도.
뚜껑 닫고 스티커로 밀봉해줍니다.
뚜껑이 미친. 근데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 붙인 것 같아요.
악.
아, 김치통. 이건 김치 얘는 바로 있습니다.
곱창김 등장.
뭔가 기운이 있어.
김안주라니 얘네 리멘트 너네 합격.
얘는 여기다
어라라 빨도까지.
빨리 없어지. 얘는 소금통 있어. 아, 빨리 아니야.
빨도 아니고 체리의 이슬이랍니다.
약간 사쿠란보
스티커까지 착 붙여주면 끝.
그냥 잘 있어 이거는.
세 번째랍니다. 가라아게와 하이보루 음표.
어, 아, 이거다. 가라아게. 가라아게 이거 가라아게야.
잘 보세요. 이쑤시개까지 있음.
이거 아,
하하하하하. 하이보루 캔에 하이보루 스티커 붙여주고요. 조물락조물락.
이거 이거 이거
얘는 간단조리용 감튀 같아요. 만져보면 안에가 가라아게 담을 통이랑 케첩도 오려줍니다.
감튀 느낌.
서걱 서걱 서걱. 노하우 터득. 섞기 전에 칼집 내주기. 짠 이거 로손에서 파는 그 가라아게 맞죠? 그거 어?
그리고
이거 뭔 군형이게요? 정답 이쑤시개 군형. 후쿠후쿠.
미쳤다.
디오라마에 올려놓을게요. 네 번째, 지금 전부 잊고 싶은 기분이라네요. 이별했나 본가.
아, 뚜껑이 여기 있네.
얼음이랑 빨대랑 완성된 칵테일.
이거 봐도 이렇게 되는 거고.
딱 봐도 몬스터랑 레몬하이볼스트 그런 거네요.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다 나왔어요.
크트. 빨대까지 착.
아니면은
근데 얘는 일반 얼음컵 버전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 미안니? 다섯 번째, 오샤레한 한 잔이래요. 귀엽네 진짜.
왜? 얘는 뭘까요? 스파클링 와인.
얘는 하몽 같음. 근 몇 년간 최고 집중력 발휘해서 붙여줍니다. 하몽 안 넣고 밀봉할 뻔. 지금 보니 생엠 로스라고 써있네요. 하몽 아닌가 본가.
스파클링
와인 표지도 붙여주고
아, 이렇게 됐어요.
치즈 과자 표지도 붙여주고. 이거 근데 진짜 맛남. 짠 과자 조각도 있음.
그리고
잘 보면 과자 누가 한 입 먹었어요. 위기야. 오리기 지옥.
왕손녀에게 이런 접기 지옥은 힘든 부분. 그래도 이 정어리 통조림 상자도 완성.
밑에 좀 부탁해요.
육 번째 와사비를 왕창 넣어서 혀만 스시집에서 하는 짓.
Japanese 사케.
이것은 팩사케가 될 난리.
똑같아.
이 도깨비 그려진 사케 한국 편의점에서도 파는데.
이거냐? 야, 아니요.
미나상 이 깨알 포인트 좀 보소. 이빨 대 뜯은 흔적 좀 보라고요.
진짜.
큐트 어지아이에스에스아이비. 이거 자르다가 놓아놨음. 요 간장과 와사비도 있는 걸 보니
와사비.
시메사바입니다.
와사비. 여기 밑에 간장도 있어요.
티엠아이 전 고등어회 불어 티엠아이 속 티엠아이 전 참치랑 방어도 안 좋아함.
이거 좋아하죠? 제가 맛있는
자, 다시 놓아놓을 시간. 스트레스 받게 하는 영상 스트. 낙타 눈알 등장. 그래도 깔끔하게 완성.
여기 먹었어요. 지금 안 돼.
오, 이건 숙취도 확 해결 이래요. 야 큐트 어지아이에스에스아이비 또. 또 스부더머 나의 기름진 코가. 얘는 상쾌한 이런 거인 듯 나중에 일본 가서 먹어봐야지. 조보아씨 일로 좀 와봐유. 조개가 들어간 미소 된장국.
뚜껑 어딨어? 뚜껑이 없어.
얘도 스티커 붙여주고요. 얘도 된장국조리 전 버전으로도 만들 수 있어서 스프가 따로 있어요. 뚜껑이 살짝 열려있게끔 하려고 스티커를 접었어요. 그리고 끈적이지 않게 테이프도 붙여줬어요. 천재 아님. 마무리도 완벽. 마지막 국물에 풀어먹는 걸 잊었다는데 원래 겨자를 풀어먹나봐요. 누가 봐도 편의점 오뎅이잖아. 그렇잖아.
어떡해, 안 됐어.
이건 팩사케 아니고 컵사케.
음, 너무 예쁘다. 어떡해.
사케 시리즈 졸커.
사기
오뎅 용기랑 육수 좀 보세요.
이거 여기 이거 홈이 홈이 오뎅을 때 요 주머니
육수에 홈이 나 있어요. 왜냐? 오뎅 올려놓으라고. 유부주머니 시누이 아님. 국물 잔뜩 머금은 무. 치쿠와.
치쿠와
겨자.
하면은 같이 그냥 유자 맛 나는 어쩌고저쩌고 그러면 얘는
얘는 뭐예요? 다시마인가? 하나씩 홈에 맞춰 착착 올려볼게요. 미친 이 중요한 순간에 초점이 안 맞았네요.
이거 너무 예뻐.
하. 뚜껑까지 닫아줄게요.
원래 얘를
좀 더 현실 고증을 위해 겨자는 떼서 따로 포장 라이트. 아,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무려 두 시간이나 걸렸음. 이렇게 모아보니 더 더 더 귀엽네요. 그래도 좀 정리가 덜 되어 보이니까 나중에 정리함. 여러분은 이 리멘트 시리즈에 빠지지 마십시오.
따로 사와야디.
정말 돈은 돈대로, 시간은 시간대로, 공간은 공간대로 잡아먹는 취미 괜찮아.
그래도 귀여우니까 괜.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끝.